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치킨입니다. 카카오페이 소수점 주식 매매 이벤트를 하죠. 네, 3개 종목 선택 후 airdrop 한다는데 최대 500만원. 실제로는 다들 몇천 원에서 끝날 거고요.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페이 증권을 가입하지 않았습니다. 네. 카카오페이 어플에서 네, 주식을 눌러서 네, 가입을 해야 되죠. 네, 증권 가입도 해야 되고, 네, <laughs> 주식 매매. 보통 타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계좌를 판다 그러면 보통은 적게도 몇만 원에서 많게는 10만 원 이상의 자금을 네, 1인당 네, 풀어서 가입을 시키죠. 네, 그런데 카카오페이에서는 날라먹는 거죠, 사실. 거기다가 소수점 네, 주식 매매 서비스는 보통 한 5,000원 정도에서 1만 원 정도는 다 드랍을 해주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저는 좀 참아보고 있죠, 사실. 세 종목을 선택해가지고, 네, 하나당 몇천 원씩, 뭐 합쳐서 한 5,000원 정도 내를 네, 나눠주는 것 같고요. 혹시나 뭐, 네, 카카오페이 증권을 가입한 분들은 뭐, 받는 건 나쁘진 않겠죠. 네, 추후에 뭐 소수점 이벤트 안 할지도 모르는데, 네, 일단 가입한 분들은 하는 게 좋은데, 굳이 이것 때문에 네, 카카오페이 증권까지 네, 추후에 할 겁니다, 분명히. 네. <laughs> 사용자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. 네. 혹시나 페이 증권 가입한 분들은 네, 받아서 네, 챙기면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100만, 10만원 이상 받는 분들은 댓글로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